네, 여기는 파타야 남쪽 파타야 사이라고 그러죠. 네, 파타야 남쪽 소이 부아카오에 위치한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입니다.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 파타야고요. 이 호텔은 지은 지 얼마 안 된 호텔입니다. 그래서 파타야에 수많은 호텔들이 있지만 최근에 지은 호텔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 파타야는 최근에 파타야 여행자들에게 대단한 호평을 얻고 있습니다. 자, 호텔 왼쪽에는 콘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끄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비교적 조용한 편에 속합니다. 지금 왼쪽에 콘도가 있고요. 뒤쪽에도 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술집이나 나이트클럽, 유흥가 등이 있으면 시끄러울 텐데, 그래서 이쪽은 주변에 콘도가 있기 때문에 비교적 조용합니다. 자, 소이 부아카오는 최근에 파타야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죠. 사실 유흥가가 많습니다. 소이 부아카오가 언제부턴가는 완전히 유흥가로 바뀌었는데요. 자, 이쪽 지역은 수많은 로컬 식당, 바, 마사지샵, 세탁소, 편의점, 없는 게 없는 그런 거리입니다. 하지만 장단점이 있기 마련인데요. 이것은 유흥가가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호텔 주변은 비교적 조용한 편인데요. 호텔에서 대략 200m 떨어진 지역으로 가면은 완전히 유흥가로 변화합니다. 자, 여기 호텔 주변에는 주로 마사지샵이 많고요. 그리고 서민들이 사는 그런 콘도들이 위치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마사지샵이 꽤 많은데 여기 주변의 마사지는 매우 저렴한 게 특징입니다. 한 시간에 지금 100바트입니다. 사실 이렇게 마사지가 저렴하면 좀 문제가 있긴 하죠. 그래서 지금 마사지가 보면은 한 시간에 100바트입니다. 한 시간에 100바트고요. 그리고 좀 머리 마사지, 숄더, 어깨 마사지 이런 거는 1시간에 200바트이면서 마사지 가격이 보면은 100밧에서 200밧 사이입니다. 매우 저렴한 게 특징입니다. 자, 여기 주변에 있는 마사지 샵들이 대부분 이와 같이 저렴합니다. 옆집도 지금 100밧, 150밧입니다. 타이 마사지 현재 1시간에 150밧이라고 나왔죠. 그죠? 저렴합니다. 자, 여기 왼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1시간에 100밧 돼갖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경쟁이 붙었는지 아니면 손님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마사지가 매우 저렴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마사지 가격들 보면은 시간당 100밧에서 200밧 사이입니다. 자, 여기는 또한 여행사도 많습니다. 캄보디아 쪽으로 이동하는 사람들, 라오스 이동하는 사람들, 여행 관련해서 비자라든지 기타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 호텔 앞에는 최근 파타야 환전소 중에서 가장 핫한 환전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전하기도 비교적 좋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은 Currency Exchange 해가지고요, 환전소가 있습니다. 여기 환전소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파타야 지역을 거의 지금 집어삼키고 있는 환전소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환율이 좋습니다. 환전소고요. 자, 그리고 호텔에서 좌측에 보면은 대략 100m 떨어진 곳에 세븐일레븐이 위치합니다. 지금 앞에 썽태우가 가고 있죠. 소이 부아카오는 매우 길어서 저녁 늦은 시간에도 썽태우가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늦게까지 영업하는 거죠. 자, 앞에 세븐일레븐이 보이고 있고요. 자, 우측에는 laundry 해가지고 세탁소도 있습니다. 약국도 있고요. 이 위치는 매우 좋은 편입니다. 소이 부아카오 중앙으로 가게 되면 술집이 너무 많아서요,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잡니다. 근데 여기는 비교적 조용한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잠을 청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호텔이 매우 깨끗하죠. 룸만 보면은 뭐 5성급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깨끗합니다. 자, 지금 호텔 주변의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이 있어서 음료나 뭐 맥주, 콜라, 그리고 빵, 과자, 스낵 등을 사기에는 매우 좋습니다. 자, 제가 호텔 주변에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마사지 샵이 일단 많고요. 좀 비교적 조용한 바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이 있고요. 약국, 세탁소가 있고 환전소가 있습니다. 따라서 위치는 환상이죠. 술집 거리에서 좀 벗어나 있기 때문에 조용합니다. 자, 소이 부아카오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파타야 유흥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 파타야 추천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일단 소이 부아카오 중앙에서 좀 떨어져 있어서 비교적 조용한 편입니다. 그래서 자면서 음악 소리 한번 못 들었습니다. 그리고 건물을 매우 잘 지은 느낌도 있습니다. 보통 복도 지나가면 떠드는 소리가 다 안으로 들어오는데 여기는 떠드는 소리를 제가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방음에도 많이 신경을 썼다. 그리고 주변에 편리한 시설이 많다. 자, 이 정도로 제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 파타야 로비와 프론트 데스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소이 부아카오를 지나는 썽태우입니다. 자, 이제 저는 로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왼쪽에 인터넷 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모니터가 있죠. 그래서 컴퓨터가 가능합니다. 로비의 모습입니다. 자, 앞에 프론트 데스크입니다.